밤마다 울려 퍼지는 원혼의 외침, 내 다리 내놔. 밤마다 들려오는 외침, 내 다리 내놔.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괴담 중 가장 무서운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바로 내 다리 내놔였다. 아이들은 장난삼아 흉내냈지만 어른들은 단호히 입을 막았다. 이유는 이 소리를 들은 자는 다리를 잃거나 알 수 없는 병에 걸린다고 믿었기 때문이다. 전설은 오래전 전쟁터에서 시작되었다. 한 병사가 적에게 다리를 베이고 억울하게 죽었다. 시신은 묻히지도 못한 채 들판에 버려졌고 원혼은 다리를 찾아 떠돌았다. 그때부터 어두운 길목에서 쉰 목소리로 내 다리 내놔 하는 외침이 들려왔다. 세월이 흘러도 괴담은 사라지지 않았다. 산길에서 개울가에서 그 소리를 들었다는 증언이 이어졌다. 그리고 며칠 안 돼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해 절름발이가 되었다. 사람들은 두려움에 아이들에게 밤길을 절대 가지 말라 경고했다. 어느 날 호기심 많은 청년이 이 소문을 확인하고자 일부러 밤길을 걸었다. 그는 어둠 속에서 담배를 피우며 비웃었으나 곧 등 뒤에서 쉰 목소리가 울렸다. 내 다리 내놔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청년은 땀에 젖은 채 발걸음을 재촉했다. 마침내 고개를 돌린 순간 달빛 속에 피투성이 병사가 보였다. 다리가 잘린 그는 팔로 기어오르며 피눈물을 흘렸다. 청년은 도망치려 했으나 다리에 극심한 통증을 느끼고 쓰러졌다. 다음 날 그는 길가에서 정신을 잃은 채 발견되었는데 다리는 칼에 베인 듯 깊은 상처가 나 있었다. 그 후 사람들은 다시는 이 전설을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. 지금도 깊은 밤 인적 드문 길에서 낮은 외침이 들린다. 내 다리 내놔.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경고한다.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이미 너의 다리는 원혼의 차지가 된 것이다. 구독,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더 많은 기묘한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.